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이천십 년식 삼 점 오 톤 구변 덤프 트럭을 입고했기 때문에 상품화 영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뒤에 보시는 차량이고요. 차량 먼저 간단히 보시죠. 차량을 보면서 제가 간단히 차량의 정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십 년도에 최초로 구조 변경된 마이티 삼 점 오 톤 슈퍼캡 차량이었고요. 가지고 와서 새로운 덤프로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앞에 타이어의 tread는 거의 구십 퍼센트, 뒤 타이어의 트레드 또한 거의 구십 퍼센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타이어 상태가 양호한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뒤에 사진에 보이시는 발전기는 제가 필요해서 잠깐 실어 놓은 거고요. 실제로 판매용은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차 한번 보시죠. 급질문, 덤프트럭의 생명은 뭐다?
덤프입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덤프가 작동되는 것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덤프트럭을 들었습니다. 새 덤프기 때문에 실린더는 당연히 새 거고요. 자세히 들으시면 삐 하는 부저가 울릴 겁니다. 왜냐하면 안전사고에 유의해야 되기 때문에 피티오를 작동해서 덤프를 작동할 때는 삐라는 소리가 나서 경고, 주변 사람들이 덤프가 작동되고 있으니 근처에 오지 마라, 이런 경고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들이 정품 덤프에서 사용하는 실린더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위에 보이시면 새 거기 때문에 적재함도 현재 굉장히 깨끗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가까이 한번 와주시죠. 저희가 실내는 마지막에 다루는데 오늘은 좀 빨리 다뤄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팔만 삼천칠백팔십구 킬로미터가 실주행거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조수석에 의자가 접히는 골드 모델입니다. 계기판 이런 것들 다 엄청나게 깨끗하게 잘 작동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적재함은 육 티 로 구조 변경을 한 그런 차량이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컨디션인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덤프트럭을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잠시 절 따라 보시죠.
대표님, 덤프트럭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이 가장 필요하신 분들입니까?
삼 점 오 톤 덤프는 거의 대부분 건설 현장에서 덤프트럭을 많이 사용하죠. 이제 이 점 오 톤 덤프 같은 경우는 건재상이라고 하는 곳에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서울에서 이제 철물, 건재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좁은 골목을 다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앞에 보이신 큐티 모델로 해서 작은 덤프트럭을 만들고 있습니다. 신화트럭에서는 덤프트럭만 스무 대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덤프가 열 대 정도 있고요. 이제 사 점 오 톤, 오 톤 덤프를 연식별로 해서 보유 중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제휴매진 업체에서 지속적으로 차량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덤프트럭을 구조 변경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 한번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뒤에 있는 이런 카고 트럭이나 탑차를 가지고 와서 여기 보시면 덤프라든지 덤프, 덤프, 여기 암놀 트럭, 그리고 저희가 살수까지 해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구조 변경을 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놨고요. 신화트럭에서는 그냥 오시면 덤프 트럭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